안녕하십니까? 한 주간도 평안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예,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식사하시고 이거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교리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나눔을 시작하면서 간단하게 오늘 어떻게 진행되는지 먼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의 질문을 먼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눔을 하는 동안 질문이 생기시면 영상 밑에 있는 댓글로 질문 남겨주세요. 제가 참고해서 이 설명이 미진한 부분들을 추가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다른 성도님들께도 생각을 넓힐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질문을 다루고 나서는 둘째로 지난주에 나눈 내용을 복습하는 시간을 조금 갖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내용이 방대한 양을 다루다 보면 이 전부를 복습하는 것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핵심적인 부분들을 다시 점검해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시청하는 것만으로도 학습 효과가 생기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셋째로는 본격적인 강의 나눔이 될 것 같아요. 해당 주제에 맞춰서 준비된 내용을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의 질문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영상을 보니까 댓글이 딱 두 개가 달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댓글이란 이 영상 하단부에 달리는 댓글을 의미합니다. 물론 실시간으로 많은 분들이 인사를 나눠주시기도 하시는데요. 혹시라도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부에 꼭 질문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질문이 없는데 억지로 질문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질문이 없다는 것은 대체로 두 가지로 해석이 되죠. 이 나눔이 완벽에 가깝거나 아니면 전혀 이해하지 못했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저는 되도록 긍정적으로 해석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우리 목사님들의 질문은 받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목사님들께서는 이 영상 시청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질문이 없기 때문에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지난주에 함께 나눈 내용을 요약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서론의 첫 번째 시간이었죠. 이 교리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조금 어려운 말로도 표현해보고 그것을 조금 풀어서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이해한 바에 따르면 교리는 우리가 신앙하는 바를 논리적으로 또 성경적으로 진술하는 작업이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신앙이라는 것이 매우 주관적인 내용처럼 느껴지지만 교리는 그것을 보다 객관적이고 논리적으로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대상에 대해서 보다 논리적으로 진술하는 것을 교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이제 오늘 함께 나눌 부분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성경의 권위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해요. 이 성경의 권위. 여러분, 이 성경의 권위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계시라고 하는 것을 먼저 전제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성경의 권위와 계시하니까 벌써 좀 어렵습니다. 이 계시라는 것부터 먼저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계시라는 말의 사전적 의미는 이것입니다. 이 사람의 지혜로서는 알 수 없는 진리를 신이 가르쳐 알게 하는 것. 이것이 국어사전에서 정의 내리는 종교적 의미의 계시입니다. 이 사전적 의미만 봐도 계시라고 하는 것이 어떤 진리를 신적인 존재를 통해서만 알게 되는 것을 의미하지요. 처음부터 좀 어렵나요? 그래도 한번 들어보십시오. 본래 계시라는 단어의 의미가 감추었던 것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없던 것이 아니라요. 있었지만 감추어져 있었는데 그것이 어떤 작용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드러나기 전까지는 우리가 알지 못했는데 드러나게 되어 알게 된 것을 우리는 계시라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하나님이라는 존재와 인간의 존재는 본질적으로 질적인 차이가 있죠. 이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은 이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셔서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이 말에 담겨진 의미는 하나님을 만든 존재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을 조금 어렵게 표현하면요, 이 부동의 원동자라고도 표현합니다. 어렵죠. 아무에게도 영향을 받지 않아 자신은 움직이지 않으면서, 그런 의미에서 이제 부동입니다. 누군가를 움직일 수 있는 존재, 이 원동자. 그래서 그것이 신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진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 하면, 인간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창조주와는 질적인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이 단적으로 예를 들어보면 하나님은 영원한 존재죠. 그러나 인간은 시간에 예속된 존재입니다. 인간은 자신이 사는 날 동안의 경험을 토대로 무엇인가를 인식하게 되지요. 그래서 흔히 이 장님과 코끼리의 비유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장님 3명에게 이 코끼리를 가져다 놓고 코끼리를 표현해 보십시오 라고 말하면 그들은 자신이 만지고 경험한 부분에 대해서만 알 수 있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코끼리의 두꺼운 다리를 만지면 이 장님은 코끼리는 두꺼워 이렇게 표현할 겁니다. 이 코를 만진 사람은 코끼리는 길쭉하다고 표현하겠죠.
그런데 하나님과 인간의 질적인 차이라고 하는 것은요, 아예 인식 자체가 불가능함을 의미해요. 코끼리나 장님은 동일하게 이 시간에 예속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인식이 가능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과 인간은 본질적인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하나님 편에서 인간을 이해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인간 편에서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이게 좀 이해가 잘 되셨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세기 1장 1절 읽어보겠습니다. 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 전에 땅의 상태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창조 행위로 말미암아 모든 만물이 지어졌다는 사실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에는 엄청난 간극이 있는 겁니다. 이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표현하면요, 하나님과 인간은 서로 다른 존재 질서에 속한다. 진짜 어려우시죠? 이게 참 쉽게 설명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 고린도 전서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교리적으로 볼 때 이 구절은 하나님의 존재와 인간의 질적인 차이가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 주셔야만 가능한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계시라고 부릅니다. 즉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어를 구사하지 않으시고, 왜냐하면 이 하나님의 언어는 인간이 알아들을 수 없기 때문이죠. 인간이 이해할 수 있도록 자신을 낮추어서 알려주시는 것이 계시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런 의미에서 계시는 하나님의 자기 드러냄이라고 정의 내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반대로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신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전혀 없어요. 하나님께서 만일 자기를 드러내지 않으셨다면 인간의 과학적 노력, 철학적 사색, 수학적 사고, 감성적 접근, 이 모든 것들을 아무리 탁월하게 동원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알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사실만 온전히 이해한다고 해도 이렇게 구리중앙교회 TV를 통해서 함께 모이고 하나님에 대해서 나눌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 은혜롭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자신을 드러내셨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예수님도 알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드러내셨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 안에 성령께서 계심도 믿습니다. 역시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드러내셨기 때문이지요. 자, 여기까지 정리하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식은 오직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시는 것으로만 가능합니다. 이것을 유식한 용어로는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제가 잠시 기다려 드리겠습니다. 한 5초 정도 기다려 드릴 테니까 댓글에 한번 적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다 적으셨죠? 계시입니다. 네, 댓글에 모두 계시라고 적으셨을 거라고 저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식으로 자신을 드러내실까요? 우리는 이 계시의 방식에 대해서 함께 조금 더 이야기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통상 계시에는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일반 계시이고요. 두 번째는 특별 계시입니다. 이 단어의 느낌상 일반 계시는 조금 일반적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특별 계시는요, 조금 특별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 느낌이 맞아요. 그러면 일반 계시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반 계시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일반 계시란 모든 곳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계시이다. 여러분, 이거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하면 일반 계시라고 하는 것은요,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에게 모두 동일하게 드러나는 계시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햇빛은 믿는 자에게만 비추는 창조물이 아닙니다. 비도 동일하죠. 비는 믿는 사람들에게만 내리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 모두에게 일반 은총으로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죠. 그렇다면 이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일반 계시의 증거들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이 첫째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창조물에 하나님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창조에서 보게 되는 일반 계시라고 표현합니다. 로마서 1장 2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로마서 1장 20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만물 가운데 하나님의 신성이 드러나 있다고 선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실 때 그의 신성이 이 창조물들에 묻어나 있다는 의미죠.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자세한 내용들은 이 신론에서 좀 다루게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로마서 1장의 말씀에 따르면 피조세계, 곧 피조세계는 하나님의 신성이 드러나고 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핑계할 수 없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의 도덕적 감각에서 드러납니다. 이 통상 자연법이라고 부르는데요. 우리가 배우지 않아도 알게 되는 도덕적인 감각이 있죠.
특히 우리 흔히 선이라고 하는 개념과 악이라는 개념이 우리 안에는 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누구라도 이 선이 옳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죠. 선을 선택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라고 하는 그 개념 자체는 부인할 수 없어요. 비록 우리의 죄성이 악을 선택하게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에게 있어서 선을 선택하는 것이 정의로운 것이고 옳다는 것만큼은 의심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든 인간에게는 이러한 도덕적 감각이 있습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악을 악하기 때문에 선택하는 사람은 없다는 의미입니다. 조금 복잡하고 어려운 말인데 이거 멈추면 다른 이제 이야기들을 더 나눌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꿀꺽 삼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각서라면 인간 안에는요, 도덕적인 감각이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누가 가르쳐줘서 그렇게 알게 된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는 그런 감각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감각을 누가 주신 것인가? 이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거예요. 로마서 2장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바울은 여기에서 유대교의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방인들은 모세 오경의 율법을 전혀 모르죠. 그래서 율법이 없는 사람들인데, 그런데 이런 이방인들에게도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할 때에는 그들 자신의 양심이 증거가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즉 그들이 태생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 양심의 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통상 자연법이라고 부르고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실 때 주신 창조주의 흔적과도 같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일반 계시의 마지막 증거는요, 이 종교적인 감각이라고 할 수 있어요. 흔히 종교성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인간은 보편적으로 이 종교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으로만 나누겠습니다. 로마서 1장 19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방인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알만한 어떤 것이 그들 속에 있다고 표현합니다. 흔히 신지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것을 우리는 종교적인 감각이라고 칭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종합해보면 이 일반 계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실 때 어떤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일반적으로 자신을 드러내신 것을 의미합니다. 그 증거들이죠. 그래서 이것들을 좀 정리해보면 일반 계시는 크게 세 부분으로 증거가 됩니다. 첫째는 이 창조물들의 하나님의 흔적이 남아 있다는 거죠. 둘째는 인간의 도덕성이 하나님의 존재를 증거한다는 겁니다. 셋째로 하나님을 알만한 신지식, 그 종교적인 감성이 이 하나님의 존재를 증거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질문합니다. 여러분, 일반 계시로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있을까요? 네, 불가능합니다. 일반 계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딱 이 신이 있다는 것까지만 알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봐도 이 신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과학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하면 신이 있다는 것까지는 일반 계시로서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신이 부처인지 마호멧인지 송아지인지 하나님인지는 도저히 알 수 없다. 그래서 일반 계시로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이 특별 계시입니다. 자, 먼저 이 특별 계시를 좀 정의를 내려 보겠습니다. 특별 계시는 하나님이 일반 계시를 훨씬 초월하여 명료하고 온전하게 자신을 알려주시는 방법이다. 그러니까 일반 계시는 하나님을 매우 흐리게 보여주고 있는 특징이 있다면 이 특별 계시라고 하는 것은 명료하게 그리고 온전하게 하나님을 드러내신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요, 명료와 온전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명료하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핑계할 수 없도록 자신을 드러내셨다는 것이고, 온전하다는 것은 전혀 부족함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요약적으로 이 특별 계시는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우리는 이렇게 단칼에 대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 계시란 바로 우리가 읽는 성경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도 성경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러니 성경의 눈으로 일반 계시를 바라보는 사람들은요, 이 하나님의 위대하심도 함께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어떻게 자신을 계시하실까요? 일반 계시와 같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시는 그런 뉘앙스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과 연기 사이에서 나타나시기도 하셨고요. 시내산에서는 구름 가운데 모세와 함께 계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을 통해서 보다 분명하게 보이셨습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자신을 계시하실 때 직접 나타나시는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둘째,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종들, 곧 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으로 자신을 알리시기도 합니다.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자신의 말씀을 선포했죠. 당연히 그 말씀들은 역사를 통해 증명되었고 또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역사하심으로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이 성경에는 여러 가지 기적들이 기록되어 있지요. 성을 돌기만 해도 무너지거나 죽을 병에서 낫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거나 물 위를 걷는 것과 같은 기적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기적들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어떤 자연의 법칙 혹은 물리적 법칙을 뛰어넘는, 거스르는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정리하면 하나님은 직접 나타나심으로, 또 말씀하심으로, 역사하심으로 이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계시에는 일반 계시가 있고요. 특별 계시가 있습니다. 일반 계시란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나타내신 것입니다. 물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일에는 반드시 특별 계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특별 계시는 바로 성경이죠. 네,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계십니까? 이렇게 쉽지 않은 내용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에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나눌 분량이 많다 보니까 말도 좀 빨라지고 조금 이렇게 버벅거림도 좀 있습니다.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성경의 권위에 대해서 나눠야 되는데 이런 질문을 좀 해볼게요. 여러분, 실존하는 하나님과 이 성경을 좀 비교해 본다면 무엇이 더 클까요? 여러분, 성경이 더 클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더 크실까요? 아니면 이 둘은 절대적으로 동일할까요?
이 질문이 좀 어색한 듯 하지만 우리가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실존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 성경이라면 이 성경이 하나님보다 클 수 있을까요? 네, 그렇지 않겠죠. 당연히 성경은 실존하시는 하나님보다는 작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찬송가 중에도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록된 글은 실존하는 하나님과 동일하거나 더 크다고는 말할 수가 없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이 가능하겠죠. 혹시 이 성경이 하나님을 모두 계시하기에는 너무 부족한 거 아닐까? 이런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또 인간의 글로 만약에 이 성경이 기록되었다면 이 어딘가 좀 틀린 부분이 있지 않을까? 이런 추측도 가능하지요. 물론 우리 기독교 안에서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은 이 사실을 의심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나 정말 그럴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는 겁니다. 우리는 현재 교리를 논리적으로 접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함께 이 디모데후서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모든 성경이라는 표현은 당시에 이 구약 성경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으로 종결된 지금, 그죠? 신구약 성경이 이제 완전히 종결이 됐잖아요. 그런 지금에서는 이 디모데후서에서 말하는 성경을 통상 이 신구약 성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여기에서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지어졌음을 고백합니다. 여기서 감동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영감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저자를 사용하셔서 자신의 말씀과 행위에 대해서 기록하게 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간단하면서도 빠르게 성경의 영감에 대한 의견들을 함께 좀 나누고 마치려고 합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 많은 사람들이요, 이 성경이 영감된 부분에 대해서 이견들이 좀 있었습니다. 요것들을 간단하게 소개하고 또 저희 교단이 믿고 따르는 바 그런 이론들을 설명드리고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영감의 성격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각각의 입장들을 소개하고 저희 교단에서 받아들이고 있는 성경 영감의 입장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기계적 영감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인간 저자가 기계처럼 기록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 자신의 개성, 성격 이런 것과는 상관없이 기계적으로 성경을 기록했다는 주장입니다.
이 주장은 성경에는 전혀 오류가 없다는 것을 지지한다는 장점이 있죠. 하나님이 직접 이렇게 직통계시로 딱 써버린 거니까. 그러나 인간 저자의 성격과 개성을 무시한다는 측면에서는 조금 단점이 있습니다. 이 둘째는요, 동력적 영감 혹은 이 사상적 영감이라고 부릅니다. 이 말은 조금 어렵죠. 이것은 앞서 살펴본 이 기계적 영감과는 180도 다른 입장입니다. 성령의 활동이나 영감은 부인하고 저자 자신의 개성과 성격만을 강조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을 해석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권위를 부여하기보다는 하나의 문학적 작품으로 이해할 소지가 많습니다. 또 인간의 특성만을 강조하기 때문에 이 성경 안에는 수많은 오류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입장이기도 해요. 그 마지막 세 번째, 유기적 영감이라고 설명합니다. 앞서 설명한 두 관점에서 이 장점들을 적절하게 섞어 놓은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는 저자들의 죄의 영향, 그런 경향성, 성향들에 대해서는 최대한 억누르시면서 그들의 은사와 기질을 그대로 사용하셨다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 주장에서는 성경의 완전성도 인정하면서 또 인간 저자의 개성도 살릴 수 있다는 측면에서 매우 유용하고 건전한 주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개혁교회의 입장에서는요, 이 마지막 주장인 하나님의 영감과 인간 개인의 개성을 모두 살린 유기적 영감설을 주장합니다. 그래서 인간 저자의 개성으로 성경을 해석하되 그 권위는 신적 저자인 하나님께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류가 없는 동시에 신적인 권위를 가진다고 주장합니다. 저를 포함해서 저희 교단은 성경에 대한 이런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참된 권위는 성경이 가지고 있다고 해도 전혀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상의 내용에서 우리는 성경에 대한 몇 가지의 결론과 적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것만 나누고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한 성경을 철저히 읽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성경을 읽음으로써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신앙은 지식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신앙이 더욱 깊어지는 데에는 반드시 이 지식이라는 요소가 필요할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성경을 더욱 깊이 자주 읽어야겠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성경의 말씀이 가진 권위에 순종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우리의 삶에 대한 적절한 가르침을 줍니다. 그 가르침에 철저히 순종하려는 자세가 바로 이 성경을 대하는 성도의 자세가 될 겁니다. 매 주일마다 강단에서 울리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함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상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노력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오직 인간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편에서 자신을 계시하는 방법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는 방식에는 크게 두 가지가 존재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첫째는 인류 일반에게 주신 일반 계시입니다. 이것은 창조, 인간의 도덕성, 그리고 인간의 종교성에 드러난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있도록 인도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자들에게 특별하게 주신 것이 바로 특별 계시입니다. 특별 계시는 딱 한마디로 정의 내린다면 성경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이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지어졌고 또 명료하고 충분하게 자신을 계시하고 계신다. 그렇기 때문에 오류가 없고 권위를 가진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다소 어렵고 복잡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유튜브의 장점은 다시 보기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한 철학가의 말을 인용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려운 것을 쉽게 설명하는 것은 아무것도 말하지 않은 것과 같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금 어렵더라도 힘내서 함께 가면 좋겠습니다. 모두 평안한 밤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